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제가 지금 어, 신발 화분 세 개, 세, 신발 화분 세 개 하고 지금 요거는 이 바탕색만 칠해놓고 꽃을 칠할 거예요. 지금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을 이렇게 칠해놨습니다. 이게 아크릴 페인트하고 어, 밖에다 칠하는, 나무에 칠하든가 아니면은 옥상에 칠하는 그 페인트 워터프루프, 물에도 안 녹는 거, 그거 지금 섞어서 칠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따로 요 상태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뭐 피니시라든가 바니쉬라든가 이런 거 안 칠해도 되, 안 뿌려줘도 되고, 요 상태로 그대로 그냥 다육이 분갈이 해줘도 괜찮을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그렇게 페인트를 섞어서 그렇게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페인트 색이 요거 검정색이 워터프루프고 이 하얀색이 워터프루프예요. 비가 와도 또 흘러내리지 않는 거. 그리고 요거는 빨강색하고 노란색하고 연두색은 아크릴 물감. 지금 뭐 다른 거 하얀색, 밤색, 검정색 다른 거 몇 가지가 있어요. 이거 몇 년, 한 진짜 칠, 팔 년 된 것 같아요. 이게 엄청 큰 거잖아요. 이게 제가 저기 뭐야 플라스틱 화분 거기다 다 이걸로 그림 그렸고, 그래도 지금도 많이 남았어요. 옛날에 남편이 뭐 한다고 사놓은 거 안 쓰니까 이제 제가 이거 쓰고 있는 거죠. 이제 가스 다 빠져나가 가지고 상태가 별로예요. 그래서 지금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색으로 그냥 혼합해 가면서 그냥 칠하는 거예요. 지금 이 꽃을 또 한번 칠해 봐야 돼요. 이게 하얀색하고 섞어서 칠하면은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 물이 안, 안 빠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조금 더 진하게 해볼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칠해주면 된답니다. 예, 캘리포니아는 햇빛이 강해서 그냥 아크릴 물감만 칠해놓으면은 금방 색깔이 변해요. 자주 저기 뭐야 바니쉬나 피니시 스프레이, 아크릴 스프레이 그거 자주 뿌려주면 괜찮은데 그냥 방치해 놓으면 다 벗겨지고 색깔이 나가더라고요. 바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이번에는 그냥 색깔을 낼 수가 없어요. 이건 지금 여러 가지를 색깔 조금 밉더라도 편한 기로 택했어요. 때마다 뭐 스프레이 뿌려줄 필요도 없고. 꽃이 시멘트가 조금 덜 묻은 데가 여기 한 입장 하나가 꿀렁꿀렁 거리네. 제가 덜 묻었네요. 아예 연두빛으로 나오면 이쁜데 그 색이 안 나오네 이게 지금. 이쪽이 페인트가 시멘트가 조금 덜 묻었네. 이 하얀색을 잘 칠해줘야 돼요. 그래야 안, 색깔이 안 빠지지. 일단은 나중에 색깔을 다시 칠하더라도 이 워터프루프를 잘 칠해줘야지 색깔이 안 나가겠죠? 골고루.
이렇게 하는 것도 나름 재미있어요. 그전에 남편, 남편 옆에서 밑에 층 텔레비 보면서 같이 했는데, 에이, 남편이 옆에 지저분하다고 다른 데 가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또 영상도 좀 찍어볼까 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우기고 앉아가지고 텔레비 보면서 옆에 앉아서 페인트 칠하는데, 물감, 물감. 오늘은 할 수 없이 이걸 낑낑거리고 들고 이 층까지 올라왔답니다. 또 생각외로 이렇게 속에 얇은 철망에다가 타월 한 장으로 만든 거라서 그렇게 아주 무겁지도 않아요. 그냥 이, 이 상태로 이래요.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그렇게. 제가 원하는 색감이 안 나와요. 다 노란색을 조금 가미해 볼까요? 노란색을, 노란색을 조금 가미해 볼까? ip삭이 하나하나가 잘 시멘트 처리할 때 사이사이 잘 벌려줘야 되는데 시멘트가 그냥 굳어버려서 떡졌네, 떡졌어. 그렇지 않은 애도 있고 그런 애도 있고, 얘는 좀 그러네요. 얘를 요 안에 조금 잘 칠해줘야 돼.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칠해주면 돼요. 그냥 키우다 보면은 그게 그거야. 이렇게 이렇게 칠해졌어요. 영상으로 보면 이쁠지 안 이쁠지 모르겠네.
요거는 검정색에다가 노랑에다가 빨강에다가 아주 잡탕으로, 파랑색에 잡탕으로 혼합해 가지고 만든 거고, 요건 빨강하고 흰색하고 섞어서 이런 식으로. 너무 귀엽죠? 이거는 신발 화분이 작으니까 귀엽네. 이런 애들은 완전히 보트에 보트, 보트, 보트 신발. 아주 창다리 큰 거 심어도 돼요. 이렇게 신발 화분이 하나가 밖에 하나 또 있는데 제가 안 들고 왔나 봐요. 그러지. 그건 다음에 해야지. 이렇게. 지금 이것도 하나 더 하려고 가져왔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칠한다는 거 이런 것만 보여주려고 제가 잠깐 촬영해 봅니다. 이렇게 천에 붓고 난리가 났네. 요거 이제 페인트 없어질 때까지 다른 거 칠해야 돼요. 지금 잠깐 했어요. 이거 뭐 시간 뭐 걸릴 것도 없어. 이 영상 제가 뭐 저는 편집을 안 하니까 바로 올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올립니다.